항공사의 멤버십 충분히 만족하고 계신가요? 2018년 기준 세계 항공 여객 사업의 미사용 마일리지는 무려 40조 원에 달합니다. 멤버십 회원은 6억 7천만 명에 달하며 43억 명의 발권 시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소셜박스의 버피 플랫폼은 항공산업의 파괴적인 혁신으로 전 세계의 멤버십 회원을 하나로 모으겠습니다. 현재 유저들은 금전적인 이유, 일정, 편의성 등의 이유로 여러 항공사를 이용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 항공사의 멤버십에 가입하게 되고 제대로 된 혜택이나 서비스를 받지 못해 큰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셜박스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첫째, 소셜박스의 버페이를 통해서 항공권을 구매하면 즉시 5에서 10% 할인을 받을 수 있고, 둘째, 모든 항공사에서 항공권 구매 시 사용할 수 있는 버프가 쌓입니다. 셋째, 이 버프는 세계 어느 곳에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이용 시 부족하다면 충전하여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넷째, 또한 글로벌 금융 서비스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 핀테크 시장은 토스 1,600만 명, 카카오톡 5천만 명, 앤트파이낸셜은 8억 7천만 명의 유저가 있습니다. 하지만 항공 여객산업의 시장 규모는 43억 명의 발권 시장으로 소셜박스의 버피는 이 숫자를 아득히 뛰어넘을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소셜박스는 글로벌 항공사 멤버십 회원을 기반으로 전 세계를 하나로 모으겠습니다. 세계를 하나로 모으는 파괴적인 혁신, 사용자 중심 서비스 버피, 소셜박스.